어, 지금 제가 이제 레이븐 메인 퀘스트를 올클을 하고 좀 아쉬웠던 점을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후회하는 점. 우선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벤트로 받으셨던 요 필드 보스 사냥, 어, 한 번만 참여를 하시게 되면 클리어를 하실 수가 있으시고, 요렇게 되면 여러분들 제작을 통해 가지고 어, 헤븐스톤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본인의 스킬에 레벨업을 시키려고 해서 어, 이거를 이제 동일한 스킬을 받아가시는 경우가 있는데, 어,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어차피 해도 영강이나 일강이 나올 확률이 높아가지고 이게 스펙을 올리기가 힘들긴 하거든요. 영사역마 기준으로는 엠피가 어느 정도 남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딜 스킬 나오면 좋고요. 이 헤븐스톤으로 이제 스펙을 올리시는 게 조금 더 더 좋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근거리 스킬 같은 경우에는 조금 사거리가 짧긴 한데 그래도 중거리 정도는 돼요. 여러분들이 이제 또 오십오 렙을 달성을 하시게 되면 하나를 더 끼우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가지고 어, 무조건 다른 스킬로 제작을 하시라는 거. 그 다음에 이거 저도 약간 늦게 했는데 이걸 하고 나니까 명중이 폭발적으로 좀 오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귀걸이, 그 다음에 팔찌, 반지에 대해서 강화를 좀 해주시는 거. 이게 어, 좀 부담스럽다라고 하면 흰템을 통해서도 하시면 되고 제작을 통해서도 하시게 되면 조금 더 더 원활하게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저는 스타터 패키지, 그 다음에 몬스터 도감에서 나오는 장신구 상자에서 나왔던 고급, 그 다음에 이제 제작, 네, 요렇게 해가지고 할 수 있고, 그리고 동일한 것도 요렇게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스텔라 증폭도 뚫을 수 있는 상황에서 제가 안 뚫고 능력치도 약간 디테일하게 안 가져갔는데 이거를 해보니까 얻을 수 있는 능력치가 너무 좋더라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 언데드형 추가 피해, 지금 또 이제 이 정도면 어, 추가 공격력, 치명타 확률, 피해 감소 무시, 치명타 확률, 원거리 강타 확률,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스텔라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영상으로 올려 놓았습니다. 내가 만약에 뚫려 있다라고 하고 가지고 있는데 조합을 통해 가지고 점수를 좀 확보를 할 수 있다라고 하면 무조건 어, try를 해보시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열두 시 정오에 하는 거 균열에서 나오는 이거를 꼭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여기서 얻을 수 있는 보상이 다른 게 이런 거 얻으면 당연히 좋죠. 희귀템이나 팔찌, 거기다가 이제 일반에서 나올 수 있는 헌신의 주화를 통해 가지고 spec up을 좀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상점에서 교환, 헌신의 주화, 내가 희귀 스킬 북을 얻을 수가 있고 이게 여기서 얻는 게 아니면 얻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이거를 꾸준히 하셔야지만 영웅 스킬까지 얻으실 수가 있다라는 점. 네, 이 저는 개인적으로 데들리 컨비네이션을 좀 얻고 싶기는 한데, 그 다음에 이제 영광의 주화는 어떻게 얻냐? 기부를 통해서 얻으실 수가 있으세요. 길드에 기부를 하시게 되면 영광의 주화를 얻으실 수가 있으시고, 이거는 똑같이 이제 영광의 주화로 스킬 북들을 살 수가 있습니다. 스킬 북, 그 다음에 이제 컬렉에 해당하는 것들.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여러분들이 길드 기부, 그 다음에 열두 시 정오에 하는 균열을 매번 꼬박꼬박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보스 참여는 지금 현재는 딜 기여도로 아이템을 획득해서 잘 안 가기는 해요. 하지만 이제 토벌 증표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것도 사실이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역시도 가셔가지고 골드 토벌 주머니, 그래서 골드를 조금 더 더 확보를 하실 수가 있으시고, 그게 아니다 하더라도 이 토벌의 정서 삼천칠백오십 개 두 개를 해가지고 칠천오백 개로 이거를 꼭 얻으셔야지만 컬렉을 완성을 시킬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꾸준히 참여를 해줘야 되십니다. 이번에 이제 패치로 보스 참여 보상이 패치가 된다고 하니까 그때부터는 더 열심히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시간 충전석은 패치를 해가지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거는 계약을 해야지만 할 수 있긴 하죠. 하게 되면 이게 시간 충전석을 어, 꼭 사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라는 거. 그리고 이제 그 시간 던전 같은 경우에는 좀 경험치 그렇게 많이 안 주지 않냐. 근데 골드는 확실하게 좀 얻을 수 있고요. 경험치도 나쁘지 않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장신구, 무기강화 주문석, 테라원드까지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항상 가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오십오 레벨이 되면 이제 헤븐스톤까지도 얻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십오 렙 찍는 게 또 중요하다라는 거. 그다음 그렇기 때문에 시간 던전을 매일매일 돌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비밀 임무를 여러분들이 클리어를 하시게 되면 어, 요거는 랜덤하게 보상이 나옵니다. 위에는 확정 보상이고요. 밑에는 확률 보상인데, 이걸 할 때 한두 번쯤은 돌려가지고 이렇게 각인의 정수를 얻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네, 이런 각인의 정수를 좀 얻게 된다라고 하면 십이 나오면 좀 의미가 없고 좀 높은 게 나오면 좋죠. 거기다가 이제 제작 재료나 이런 것들이 초반에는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아, 좀 높은 거 나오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었는데 아쉽게 안 됐네요. 스펙을 올릴 수 있는 게, 네, 요렇게 이제 스티그마를 통해 가지고 또 올릴 수 있는 게 있으니까 어, 비밀 임무 의뢰서가 나오게 되면 무조건 여러분들이 이제 각인의 정수 한두 번은 돌려보는 거. 이게 비밀 임무 의뢰서를 어, 저도 사고 싶어요. 근데 너무 비싸요. 이걸 사는 즉시 좀 거지가 됩니다. 이거 골드 수급도 어느 정도 사실 무기강화석이랑 이런 것도 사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못 사고 있는 이유가 비싸서 못 사고 있죠. 그리고 이제 저는 아니긴 하지만 근접 캐릭터 하시는 분이 지금 후회를 좀 하시고 있으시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상위 사냥터에 가게 되면 성공몹들이 많아지게 되는데 그 성공몹들한테 둘러싸이게 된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근접 캐릭터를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항상. 그리고 이제 제가 하는 실수긴 한데 보통은 이제 사냥터를 돌려보게 되면 딱 봐도 뭔가 영웅을 먹고 싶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득템을 위해서 돌려놓는데 항상 주무실 때는 조금 안전한 사냥터로 가셔가지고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여러분들한테 어, 메인 퀘스트 올클을 하고 나서 그리고 꼭 여러분들이 참고해야 되는 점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